이 10월에 제가 처음으로 이 300km까지 이 마일리지를 뛸 수 있지 않을까. 사실 제 이 궁극적인 목표는 12월 10km 40분 언더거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스낵입니다. 네, 오늘은 10월 12일 토요일, 지금 오전 9시 52분입니다. 이제 해가 막 떠서 이제 더워질 시간인데 제가 좀 게을러 가지고 늦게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제 춘천 마라톤 제가 이제 풀코스 서브 340 도전하는데 오늘 2주 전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는 하프코스를 이제 5분 이내 페이스로 뛰는 거를 성공을 했었는데요. 오늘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는 춘천 마라톤이 2주를 앞두고 제가 이 LSD 그 30km 이상을 제가 훈련을 안 했거든요. 물론 하프코스를 한 최근 한 달간 한 3번 정도 뛰긴 했는데, 근데 이 풀코스랑 또 이게 하프코스는 완전히 이제 다른 거라 그래도 늦었지만 30km를 뛰어야 되지 않을까 해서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좀 뛸 때 뛰기 전인데 좀 걱정이 됩니다. 일단 날씨가 너무 덥고, 그리고 다들 이제 풀코스 한 3주에서 4주 전 이때 이제 그 LSD를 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2주밖에 안 남아서 하는데, 대신에 저는 좀 강도를 좀 낮게 해서 뛰어볼 생각입니다. 저는 한 550에서 600 정도로 30km를 뛸 예정이고요. 만약에 후반에 조금 더 이제 페이스가 올라오면, 자, 그래도 몸이 좀 괜찮다 싶으면은 조금 더 페이스를 높여볼 겁니다. 그리고 30분 뛰었는데, 30km를 뛰었는데 만약에 몸이 괜찮다 싶으면은 뭐 5km 정도를 더 빠르게 뛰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컨디션이 이렇게 막 좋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잘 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2km 몸 풀고 스트레칭도 다 했습니다. 뭐 한 500m는 한 6분 페이스, 그리고 한 1.5km 정도는 한 445 페이스 이 정도로 뛰었습니다. 좀 두렵긴 한데 오늘 잘 해서 이 풀코스 서브 340에 대한 좀 두려움을 좀 덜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50에서 600으로 30km 화이팅! 여러분 3km 뛰었습니다. 3km 페이스 한 545 정도로 뛰었고요. 마침 제가 근데 LSD 하는데 날씨가 아주 햇빛이 뜨겁네요.
네, 6km 543. 550에서 600으로 뛰어야 되는데, 저 나름 진짜 천천히 뛴다고 좀 조절을 하고 있는데 계속 조금씩 더 빠르게 뛰네요. 근데 지금 약간 걱정이, 제가 에너지 젤이나 이런 걸 안 갖고 와가지고 아리스 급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저번에 그 하프 대회 나갈 때도 따로 물을 먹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근데 풀코스는 먹어줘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풀코스를 나가게 되면은 저는 그 주로에서 나눠주는 음료수나 간식들을 먹으면서 뛸 생각입니다. 뭔가 좀 이 몸에 뭐를 이렇게 넣고 뛰는 게 불편할 것 같아서 편하게 뛰려고요. 네, 9km 뛰었습니다. 이제 3km씩, 3km를 이 한 단위로 하면은 이제 3km씩 7번만 더 뛰면 21km 뛰거든요. 근데 조금 피곤하긴 하네요. 제가 그저께 약간의 음주를 해가지고 그때 조금 더 절제를 했어야 되는데, 여러분 10km 550 뛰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춘마 풀코스 이 서브 340을 준비하고 있지만, 사실 제 이 궁극적인 목표는 12월 10km 40분 언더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렇게 장거리를 같이 섞어주고 마일리지를 높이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됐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이번 주에도 한 10km를 뛰었는데, 그냥 이 마지막 1km를 좀 4분 언더로 한번 달려보자. 이제는 슬슬 페이스에 좀 스피드에도 적응해야 될 시기여가지고 해봤는데 한 3분 42초 정도로 뛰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가 1km만 딱 한 게 아니라 그래도 한 8, 9km 정도를 달리고 그 남은 체력으로 그 정도를 뛰었고, 그리고 생각보다 덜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그렇게 뛴 게 예전에 1km TT 할 때보다, 그때도 뭐 한 3분 50초 나왔는데 그때보다 좀 훨씬 수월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물론 제가 계속 이 정도로 운동을 해야 했지만 이제 조금씩 스피드를 섞어서 이 12월 타겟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춘마 이후에는 적극적으로 스피드 훈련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럼 15km 542 이제 절반 뛰었습니다. 제가 15km 정도 뛰고, 야, 이게 저번 하프 대회 때는 이거보다 더 빨리 뛰었는데, 야, 오늘이 좀 더 힘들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봉스낵 화이팅을 외쳐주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다시 힘을 내서 뛰어보려고 합니다. 응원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이제 18km 뛰었습니다. 네, 여기 20km 547. 네, 이제 10km 남았습니다. 아, 이게 지금 거의 한 12시 정도 됐을 텐데, 와, 너무 더워가지고 물 나오면은 물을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21km 559 페이스. 이제 하프 코스만큼 뛰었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물이 너무 많이 먹고 싶어요. 꼭 이렇게 먹고 싶을 때는 이 아리수 급수대가 안 보입니다. 급수대 찾았습니다. 우와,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우와, 아리수 네 모금 딱 마시고 갑니다. 아마 한 30초 정도 약간 좀 이제 delay가 될 것 같은데, 이 실제 풀코스 마라톤 나갈 때도 한 이 정도 30초 정도의 여유는 두고 기록을 타겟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24km 547. 아, 지금 힘들어가지고 자세가 계속 무너지려고 하는데 계속 자세에 집중하면서 뛰고 있습니다. 아, 이 고프로 때문에 팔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죽겠습니다. 마지막 그래도 화이팅! 물. 급수하는데 20초, 30초 정도 걸리네요. 아, 확실히 물을 좀 마시고 나서는 또 약간 괜찮다가도 이 다리가 좀 받침이 안 되면은 좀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26.5km 지점인데 제 6분 아래로 뛰기가 좀 힘든 상황이어가지고 포기할까 했지만 그래도 30km는 채우고 운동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28.5km 지점 풀맛나요가 오고 있습니다. 거의 풀맛나요가 등장했습니다. 아니, 몇 킬로 뛰었죠?
저요? 저는 오늘 그냥 인터벌 가볍게. <laughs>
혼자 인터벌을 했나요?
네, 내일 길게 뛸 거라서 오늘은 좀 가볍게. <laughs> 가볍게는 아니지. 빡셌어.
풀맛나요님은 내일 장거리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맞아요.
내일 몇 킬로 뛰실 거죠?
내일 30km.
와, 내일 30km 뛴다고 합니다.
아니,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마지막으로 30km 뛰어야지.
그래도 JTBC까지 아직 3주가 남아있으니까
그러게, 조금 더 남았네.
나의 춘천 마라톤 2주 전에 하는 것보다는 낫지 않을까. 내일 30km 얼마로 뛰실 거죠?
650? <laughs>
그래, 650. 내 머릿속으로도 방금 생각했어.
그래?
650.
딱이다, 딱 그러면.
이 목표 페이스보다 30초 느리게.
아, 30초나 느린 건가? 아, 그러네. 아, 45분 할까? 45초?
아니야, 650.
그래? 괜찮아?
나중에 힘이 나면은 그 속도로 하면 된다.
아, 맞다, 맞다. 조금 더 빨라지면 그때 가서.
아,
네. 화이팅, 화이팅!
20km, 29km, 623. 6분 14초 안에 들어가면 3시간 안에 뛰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이제 30km 저는 다 뛰고 들어왔습니다. 이제 풀맛나요님은 잠깐 일이 있어가지고 나갔고요. 오늘 30km 2시간 59분 40초 해가지고 559 페이스, 처음에 그 550에서 600 사이로 계속 뛰고 들어오고 싶다고 했는데 평균 페이스는 그래도 맞춰서 들어왔습니다. 사실 나중에 이제 힘이 되면은 더 뛰려고 했는데, 사실 오늘 완전히 그 만족스러운 운동은 아니었어요. 왜냐면은 뒤에 이제 조금 이제 갈증이 나면서 26km 제가 오늘 물을 한 3번 정도 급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26km부터는 거의 6분 페이스 아래로 계속 제가 힘을 쓰지 않으면 안 되더라고요. 이게 힘이 들어가는 순간 퍼진 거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다 했지만 그래도 30km는 뛰고 싶어서 운동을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이렇게 힘들었던 이유가 사실 지난주에 하프도 잘 뛰었잖아요. 근데 그저께 제가 사실 좀 제 자신에게 죄송한 일이고 저의 이제 기록 달성을 응원해 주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들께는 좀 죄송하지만 제가 이제 그저께 이게 술자리가 있어가지고 청첩장 모임이 있었는데 1차 때는 잘 참다가 이게 2차, 3차 때 좀 기분이 좋아가지고 많이 마셨습니다. 마시고 나서 어제 굉장히 많이 후회를 했고요. 그리고 오늘 뛰면서도 진짜 이렇게 술을 마시니까 좀 힘들긴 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간에도 많이 포기를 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30km를 이제 뛰어내야지 이제 2주 뒤에 춘천 마라톤을 하는데 어느 정도 이제 거리 감도 있고 조금 더 이제 참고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뛸 것 같아서 오늘 포기하지 않고 뛰었습니다. 제가 이제 남은 2주 그리고 12월에 10km 40분 언더 할 때까지는 제가 이제 술 약속이 없거든요. 있더라도 뭐 이렇게 많이 마실 만한 그런 약속은 없기 때문에 잘 컨디션 조절을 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그리고 제 자신에게도 좋은 달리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이제 오늘 이렇게 뛰어가지고 저는 10월에 벌써 142km를 뛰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10월에 제가 처음으로 이 300km까지 이 마일리지를 뛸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이 춘천 마라톤 이제 끝나고는 제가 스피드 훈련을 조금 섞어줄 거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속도를 좀 올려야 되기 때문에 11월, 12월 이렇게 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12월 21일 제가 그때 한강 시민 마라톤 10km 나가는데 그때 목표를 살짝 높게 잡아서 38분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39분 언더로 40분 언더가 아니라 39분 언더, 목표를 높게 해야지 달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저 목표를 하고 있고, 남은 기간 열심히 잘 운동을 해가지고 달성을 꼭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뭔가 이야기 할 거리가 많은데 또 영상이 길어지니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